이제는 더 이상 외면할 수 없고 사회 구성원 모두가 함께
상당히 했었어요.
눈치도 없으세요? 왜 그렇게 소년을 미워하십니까?
그 나이에 감히.
모든 처분을 받고 어른이 돼서.
선배님은 온몸을 던져서 그 캐릭터가 사실은 그 소년 범죄에 초점을 맞춘 게 아니라 이게 어떤 하나의 문제가 아니다. 이 소년을 둘러싼 가족, 가정부터 시작해서 어떤 사회, 또 어떤 우리 사회가 움직이는 시스템, 아주 근본적인 것까지 다 이렇게 깊숙이 관여가 돼 있기 때문에 조금 그런 부분이 저희 드라마는 좀 다르지 않을까.
뭐 범죄물로도 분류가 될 수 있을 거고 이제 법정물로도 분류가 될 수 있을 텐데, 저는 사실 막상 이 글을 썼을 때는 가족극이라고 접근하고 글을 썼었어요. 그러니까 소년 사건이 하나가 터지게 되면 얼마나 많은 파장이 일어나고 또 그 속에서 사람들이 다 고통을 받고 또 얼마나 이제 이런 파장들을 좀 집중하는 데 좀 저는 시행을 썼던 것 같고요.
까지 들여다보고 있습니다. 저희가 생각했던 것보다 업무의 범위가 넓고 법의 테두리 안에서만 움직일 수 없기도 어렵고.
이 청소년 범죄와 소년범이라는 예민하고 다소 무거울 수 있는 소재를 이런 방식으로 힘있게 쓸 수 있다는 사실이 굉장히 놀랐고요. 반가웠어요. 이야기의 재미는 기교가 아닌 진심으로 전달이 되는 방식이었고요. 그 힘이 상당했어요. 시리즈의 재미를 넘어서는 메시지를 던지는 작품이라는 생각이 들었고, 소년 심판이 의도한 메시지들이 진심으로 시청자 여러분들의 가슴에 닿아서 이 시리즈물을 즐기시면서 여러분들도 함께 몰두하고 또 청소년 범죄나 소년범에 대해서 유의미한 고민을 함께 해보는 계기가 된다면 정말 좋겠다는 바람을 가지고 참여했습니다. 목소리, 표정들을.
저는 관심이 없었어요.
그게 무슨 말씀입니까? 일종의 공기를 말씀해 주셨는데 이정은 씨. 그렇게.